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TV의 수페입니다. 투자를 하다 보면 이제 모두가 알고 있어서 좋은 종목을 싸게 살 수 없을 것 같은 순간이 오는데요. 요즘 나스닥이 격하게 올라가면서 더욱 그렇죠. 그런데 성장주도 연초만 하더라도 모두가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때 빅테크 관련된 컨텐츠를 올려드린 것처럼 지금도 소외된 분야를 하나 언급드려볼까 하는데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리츠인데요. 현재 나스닥은 신나게 올라가는데 리츠는 말도 못하게 소외돼 있죠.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나스닥이랑 리츠 비슷하게 움직였는데 상업용 부동산 이슈로 인해서 지금 둘이 갈라졌습니다. 그럼 이런 순간에 하락된 리츠 기업 중에서 좋은 종목을 발굴한다면 역발상 투자의 포인트가 되는데요. 비가 아닌 돈이 내리는 걸 눈치챘다면 우리는 우산을 거꾸로 들어서 돈을 받아야 됩니다. 오늘 영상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거꾸로 생각하는 계기가 되길 바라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이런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리츠 기업의 지금의 상황을 체크해 볼게요. 연초부터 지금까지의 4개의 리츠 기업을 가지고 왔는데요. 두 가지로 갈리는 모습이 보이시죠? 우선 위에 있는 두 개의 기업을 보면 프로로지스랑 리얼티인컴입니다. 별로 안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런데 상대적으로 50% 이상 반타작 이상 난 기업을 보면 KRC, BXP입니다. BXP는 보스턴 프로퍼티스라고 해서 둘 다 상업용 리츠 관련된 기업인데요. 그런 기업들은 현재 많이 하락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리얼티인컴은 많이 빠졌죠. 리츠 기업의 수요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이런 데서 우리는 투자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많이 떨어진 상업용 리츠 관련된 기업들은 제가 한 달 전에 투자를 하지 말자고 좀 촉수 엄술하면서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미국에 상장된 오피스 리츠 기업 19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기업들은 굳이 지금 투자할 필요가 없겠죠. 지금 상업용 리츠가 많이 떨어진 건 맞지만 지금부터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가능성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 리스크를 내가 굳이 품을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지금 싸다고 들어가는 건 투자가 아니라 투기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요 19개 기업은 캡처해서 내가 이건 투자하지 말아야지라고 꼭 한번 생각해 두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가장 궁금한 건 나스닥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리얼티인컴은 왜 이렇게 떨어지느냐 요거겠죠. 리츠 기업 중에서도 리얼티인컴 월배당 기업에 투자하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겁니다. 지금 리얼티인컴 괜찮은지 한번 점검해보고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리츠 기업 중에서 위험에 노출된 분야는 오피스 리츠입니다. 리얼티인컴은 리테일이 82%를 차지하고 있죠.
대부분 상가 임대가 많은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월마트, 세븐일레븐, 테스코, 홈디포 같은 기업에게서 월세를 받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리얼티 인컴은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오피스 리츠 기업 때문에 하락한 경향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찜찜한 건 못 참는 성격이라서 리츠 기업 투자 포인트 세 가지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신용 등급, 임대 만료, 입주율인데요. 이번 분기에 실적 발표를 했죠. 리얼티인컴이 그때 영상으로 언급드린 내용인데 간단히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리얼티인컴의 신용 등급을 체크해 볼게요. 무디스에서 triple A, S&P에서 A-를 받았는데요. 신용 등급이 참 좋죠. 심지어 임차 기업들조차도 신용 등급이 좋습니다. A에서 BBB까지 있는데요. 대부분 투자 적격 등급 이상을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임대 만료인데요. 저는 이 부분을 중요하게 봅니다. 임차 기업이 중간에 나가지 않는 이상 임대 만료까지 발 뻗고 지낼 수가 있는 거죠. 2023년에 남은 임대 만료를 봤더니 1.9%밖에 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최악의 상황에 임대 만료된 기업은 다 만료가 됐는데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는다 그랬을 때 공실률이 1.9%밖에 오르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2024년, 2025년도에도 많지 않은 편입니다. 이것 또한 리얼티 인컴에서 잘 배분해 놓은 덕분에 임대 만료에 대한 리스크가 적게 평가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입주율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공실률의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언제나 S&P 500 리츠 기업 평균보다 높은 입주율을 보여주는 리얼티인컴이죠. 심지어 1998년부터 지금까지 입주율 평균이 98.2%입니다. 공실이 이렇게 적을 수 있나 싶을 정도로 관리를 참 잘하죠. 경제 위기 때조차도 관리를 잘한 걸 보면 지금의 위기 또한 잘 이겨낼 거라 믿어봅니다. 리얼티인컴의 주가를 보면 오르락 내리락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결국엔 우상향을 만들어냈죠. 이것도 좋은 모습이지만 제가 리얼티인컴을 좋게 보는 진짜 이유는 배당에 있습니다. 1994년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배당을 증가시켜온 기업이죠. 아름다운 배당 성장을 해왔습니다. 앞에서 봤던 경제 위기 때조차도 배당을 늘려왔는데요. 리얼티인컴 홈페이지를 보면 크게 네 가지 숫자가 써 있습니다. 1994년도 이후에 연평균 수익률이 14.6%, 이건 배당 수익을 포함한 거고, 그리고 배당 성장률이 4.4%, 배당 지급월은 635개월, 배당 증가 분기는 102분기나 된다고 합니다. 배당 귀족주에 들어가는 유일한 리츠기업 리얼티인컴인 겁니다. 여기서 팩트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리츠기업이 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부동산이 휘청했던 리먼 사태겠죠. 이때를 보면 배당이 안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아주 조금이지만 배당금을 증가시켜 왔습니다. 2.4%, 0.9, 0.9% 그리고 2.3%인데요. 최악의 2년 동안에도 0.9%지만 배당을 늘려온 기업입니다. 전체 평균을 보면 5.1%의 배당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리먼 사태보다 지금이 심각하지는 않죠. 이번 위기도 가뿐하게 이겨내리라 생각이 듭니다. 리얼티인컴의 연도별 배당률을 체크해 볼게요. 2013년도에 5.8%로 가장 높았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 뒤로 쭉 봤더니 3.9에서 4.5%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평균적으로 보면 4.5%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얼티인컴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리얼티인컴은 4%보다 좀 더 떨어진다, 배당률이 떨어지면 좀 매력이 없고 5%까지 차오르면 매력도가 높아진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2023년 현재 기준으로 봤더니 배당률이 5.2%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그거는 과거 10년을 보더라도 높은 배당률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배당률 연평균이 아니라 실제 주가에 따라서 배당률이 얼마나 높아졌나 한번 체크해 볼게요. 최근 5년 동안 보면 가장 주가가 많이 하락했을 때는 당연히 팬데믹 때죠. 이때 배당률이 짧지만 6.4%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진짜 매력적인 순간이었죠. 그리고 작년 말에 5.3%까지 배당률이 올라갔었는데요. 그리고 지금을 봤더니 다시 5.2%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최근 5년 중에 세 번째로 높은 배당률을 보이는 순간인데요. 이건 기회일까요? 조금 더 하락할 수는 있지만 기업이 망해서 없어지지 않는 이상 이건 위기라기보다는 기회에 가깝습니다. 지금 리얼티인컴을 매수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볼게요. 현재 배당률이 5.2%고 과거 평균 배당 성장률이 5.1%였죠. 이 두 개를 계산식에 넣어보겠습니다. 적립식과 거치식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눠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볼 테니까 내게 맞는 투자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적립식 투자인데요. 50만원부터 150만원까지 세 가지를 비교해 봤는데요. 결과를 놓고 보면 1년 차에는 우선 50만원 적립식일 경우 월 2만원을 수령하게 되고 20년 차가 됐을 때 120만원까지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50만원 적립식 투자의 경우는 3배 더 많아지는 걸 알 수가 있죠. 20년 차가 됐을 때 360만원이 됩니다. 금액이 크면 복리 효과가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렇지는 않고요. 동일 비율로 함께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작은 금액이라도 빠르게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거치식의 경우를 볼게요. 금액은 3천만원, 5천만원, 1억 원인데요. 결과를 보면 3천만원의 경우는 1년차에 월 11만원을 받게 되고 20년차가 됐을 때 62만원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적립식 금액에 비해서는 뒤로 갈수록 좀 낮은 것처럼 보이시죠? 그건 추가 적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도 돈이 가만히 놔둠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올라가는 걸 알 수가 있죠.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적립식과 거치식을 계산하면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겼는데요. 그럼 거치식 5천만원이랑 적립식 50만원 둘 중에 무엇이 더 좋을까? 요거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게 더 매력적으로 보이나요? 실제로 계산하면서 숫자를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거치식 5천만원은 남색, 적립식 50만원은 빨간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처음에는 거치식이 당연히 월 배당금이 많겠죠. 거치식 5천만원은 18만원씩 배당을 받게 되고 적립식 50만원은 초기에 2만원을 받게 됩니다. 10년차가 됐을 때도 역시나 거치식이 더 많은데요. 42만원 대 34만원입니다. 아무리 거치식이어도 배당금을 재투자하다 보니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역전되는 순간이 바로 14년차입니다. 둘 다 월 60만원씩 받게 되는 순간인데요.
그 뒤로 적립식 투자는 힘을 내기 시작합니다. 20년 차가 됐을 때 적립식 투자는 120만원을 받고 거치식은 104만원을 받게 되는데요. 작지만 꾸준히 투자하면서 시간을 늘릴수록 그 위력이 대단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30년, 40년 되면 이 격차는 더 벌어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리얼티인컴을 이야기 드렸는데요. 리얼티인컴 영상을 제작하면 꼭 댓글로 문의 주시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맥쿼리 인프라인데요. 한국의 리얼티인컴 같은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죠. 구독자분들의 니즈를 반영해 야심차게 맥쿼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맥쿼리 인프라는 말 그대로 인프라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포트폴리오를 보면 고속도로처럼 통행료를 받는 도로가 67%를 차지합니다. 가장 크죠. 그리고 두 번째는 도시가스가 18%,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만과 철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인프라에 투자하고 벌어들인 수익을 배당금으로 지급하는 게 맥쿼리 인프라입니다. 사업 현황을 보면 백양터널, 광주 제2순환도로, 인천대교 등 다양하게 있죠. 그 중에서 초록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정부에서 수입을 보장해주는 기관입니다. 그 많은 맥쿼리 인프라의 배당금은 일부 정부에서 보조를 해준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튼실한 기업입니다. 맥쿼리 인프라의 배당 내역을 살펴볼게요. 2015년부터 지금까지의 내용인데요. 반기 배당을 지급하기 때문에 2년에 두 번 배당을 줍니다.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2016년도에 배당컷이 있었죠. 자그마치 14%나 배당컷 했습니다. 그래도 연평균 배당 성장률을 체크해보면 6.2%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리얼티 인컴보다 높은 모습입니다. 맥쿼리 인프라의 주가랑 배당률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당연히 주가가 떨어질수록 배당률이 높았겠죠. 그 높았던 시점들을 체크해 보면 우선 코로나 때 7.3%였고 그리고 최근에 7.2%까지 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꾸준히 상승하고 있죠. 현재 기준으로 5.9%의 배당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것 또한 리얼티 인컴보다는 높은 수준입니다. 지금부터 맥쿼리 인프라에 투자한다면 앞으로 얼마의 배당을 받게 되는지 시뮬레이션을 체크해 볼게요. 현재 배당률 기준으로 5.9%고 과거 배당 성장률 6.2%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맥쿼리 인프라를 적립식으로 투자했을 때 어떤 결과가 있는지 시뮬레이션을 돌려볼게요. 50만원, 100만원, 150만원인데요. 1년 차에는 금액이 크지 않죠. 3만원, 5만원, 8만원을 받게 됩니다. 20년 차까지 꾸준히 투자하게 되면 165만원, 330만원, 495만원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맥쿼리 인프라는 원래 반기 배당이죠. 1년에 두 번 배당 받게 되지만 앞에 리얼티인컴과 비교하기 쉽게 월 배당으로 계산해 봤는데요. 월 내가 100만원 이상, 150만원, 200만원 받게 된다. 그럼 참 좋겠죠. 그렇게 투자를 원한다면 20년 동안 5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를 투자하신다면 200만원 이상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매달 얼마씩 투자하면 얼마의 배당을 받게 되는지 계산해 보시면 좋습니다. 맥쿼리 인프라를 거치식으로 투자했을 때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3천만원, 5천만원, 1억을 투자했을 때인데요. 1년 차에는 금액이 크지 않죠. 13만원, 21만원, 42만원입니다.
20년 차가 됐을 때 94만원, 157만원, 315만원까지 증가하게 되죠. 역시나 복리는 뒤로 갈수록 증가폭이 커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가 계산을 하기 쉽게 하나 더 말씀을 드려보면, 내가 지금 3천만원이 있는데 매달 50만원씩 추가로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3천만원의 월 배당금 있잖아요. 그리고 앞에서 계산했던 월 50만원의 배당금, 그걸 더하시면 됩니다. 그 두 개를 더했을 때 내가 원래 받는 월 배당금이 되니까 내 계획에 맞게 한번 세팅해 보시기 바랍니다. 맥쿼리 인프라도 동일하게 거치식으로 5천만원 투자할 때랑 적립식 50만원 투자할 때 언제 교차점이 일어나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맥쿼리인프라 거치식 5천만원은 남색, 적립식 50만원은 빨간색으로 표시했는데요. 리얼티인컴과 동일하게 10년차까지는 거치식이 더 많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교차 지점이 일어나는 게 17년차죠. 앞에 리얼티인컴보다 더 뒤로 밀린 걸 알 수가 있죠. 배당률과 배당 성장률이 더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추가로 하나 더 알려드려 보면, 내가 지금 5천만원을 넣고 적립식으로 매달 50만원씩 투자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 개의 금액을 더하시면 됩니다. 1년 차에는 24만원, 10년 차에는 96만원, 20년 차에는 224만원을 받게 되실 겁니다. 미국의 대표 월배당 기업 리얼티인컴이랑 한국의 대표 배당 펀드 맥쿼리 인프라를 소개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게 더 매력적인 투자처 같나요? 아직 선택하기가 조금 어렵죠? 선택하기 쉽게 조금 더 자세히 비교해 보겠습니다. 리얼티인컴이랑 맥쿼리 인프라를 간단히 한번 비교해 볼게요. 배당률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땐 리얼티인컴이 5.2%, 맥쿼리 인프라는 5.9%입니다. 배당 성장률도 맥쿼리 인프라가 조금 더 높았죠. 6.2% 대 5.1%였습니다. 배당 연수로 보면 리얼티인컴이 압도적으로 높죠. 26년째 배당을 늘려왔습니다. 맥쿼리 인프라는 안타깝게도 중간에 배당 컷을 한 번 더 진행했었죠. 그리고 배당 지급하는 걸 보면 1년에 2번 배당 주는 게 맥쿼리 인프라고 1년에 12번 배당을 지급하는 게 리얼티인컴입니다. 내가 배당으로 월 수익을 만들어내겠다 하시는 분들은 리얼티인컴이 더 적합하겠죠. 그게 아니라 나는 현재 배당률이랑 지금 배당 성장률이 더 높은 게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맥쿼리 인프라가 더 마음에 들 수 있습니다. 요런 차이가 있는데요. 실제로 금액적으로 어느 정도 차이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월 100만원씩 맥쿼리 인프라랑 리얼티인컴에 투자한다면 금액 차이가 연수가 지날수록 얼마나 벌어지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선 1년차가 됐을 때는 월 배당금으로 계산했을 때 리얼티인컴은 4만원, 맥쿼리 인프라는 5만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10년차가 됐을 때 69만원 대 85만원이고 20년차가 됐을 때는 그 격차가 더 벌어지는 걸 알 수가 있죠. 330만원 대 240만원입니다. 이렇게 벌어지는 걸 보면 아, 맥쿼리 인프라가 더 좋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리얼티인컴이랑 맥쿼리 인프라 20년 동안 투자했더니 월 배당금으로 환산했을 때 리얼티인컴은 240만원, 맥쿼리는 330만원이죠. 그러면 당연히 나 같으면 맥쿼리 인프라에 투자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맥쿼리 인프라는 중간에 배당 컷을 한번 진행했죠. 그 말은 배당의 신뢰도가 좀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목표 달성, 성공 가능성이 높은 걸로 따지면 리얼티인컴이고, 맥쿼리 인프라는 중간에 배당 컷을 진행할 수가 있고 지금의 배당 성장률을 못 가져갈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성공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래서 좀 더 높은 확률로 240만원을 받을 거냐, 아니면 좀 확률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330만원을 목표로 해볼 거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내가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내하느냐, 그런 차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리얼티인컴과 맥쿼리 인프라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형태를 말씀드렸는데요. 투자는 굳이 동전의 양면과 흑백 논리처럼 하나를 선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둘 다 가져가도 되겠죠. 100만원을 투자한다면 50만원씩 절반씩 투자해도 되고, 신뢰도가 높은 리얼티인컴에 70만원, 맥쿼리에 30만원을 넣으셔도 됩니다. 각각 진행했을 때 시뮬레이션을 돌려봤는데요. 다음과 같은 금액이 나옵니다. 당연히 맥쿼리 인프라의 비중이 높을수록 값이 높게 나오겠죠. 하지만 목표 달성 가능성이 조금씩 낮아지게 됩니다. 투자는 언제나 확률 게임이니까 잘 생각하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리얼티인컴도 좋은 기업이지만 미국 대표 리츠 기업 중에서 고점 대비 하락률이 큰 친구가 뭐가 있나 한번 체크해 볼까요? 리얼티인컴은 현재 기준으로 최고점 대비 27% 하락하고 있는 상태고요. 리츠 기업 중에서는 평균치에 해당이 됩니다. 크게 하락한 건 크라운 캐슬이죠. 마이너스 55%를 가져가고 있고, 제일 적게 빠진 거는 에퀴닉스입니다. 마이너스 17% 수준인데요. 각 리츠 기업의 산업 분야를 체크해보면 내가 투자하고 싶은 분야를 알게 되실 겁니다. 데이터 센터라든지 통신타워, 헬스케어 등 다양하게 있는데요. 미국 리츠 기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미국 리츠 기업이 좀 저평가됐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기업을 투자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ETF로 접근하셔도 좋습니다. 미국 대표 리츠 중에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VNQ랑 XLRE입니다. top7 기업을 보면 동일한 걸 알 수가 있죠. 하지만 각 기업의 투자 비중이 다릅니다. 프로로지스를 보면 VNQ는 8.1%를 차지하는데 XLRE는 13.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XLRE가 투자 기업의 비중도가 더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다는 건 투자 기업 수가 작다는 건데 32개 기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난 좀 더 자산 배분을 많이 하고 싶다 그러면 VNQ고, 아니다 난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XLRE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리얼티인컴을 시작으로 맥쿼리 인프라와 미국 리츠 기업 ETF를 소개드렸습니다. 현재 빅테크 기업의 상승으로 나스닥이 많이 올라가 있죠. 성장주에 자꾸 눈이 가는 게 사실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작에 투자를 했어야 하는 거죠. 앞으로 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도 높지만 지금 비중을 높일 시기는 절대 아닙니다. 반대로 역발상이 필요한 순간이죠. 어부의 마음으로 다음에 밀려올 물고기 떼를 기다리기 위한 미끼를 투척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